착착. 오늘 총 10명이라 그랬는데 왜 아무도 안 보이지? 오늘 한번 텐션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착착. 아, 오늘 이거 굉장히 긴장되는데요. 오늘 아이비 가이드. 아, 꽃놀이 투어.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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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꽃놀이 투어 check! Somebody do it! 단도리 do it! Somebody do it! 왜 안 와?
자, 오늘 우리 처음으로 여행 가는 날이에요.
응? 언니!
안녕하세요. 엄마, 우리 아이비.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늘 투어를 맡게 된 아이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고마워요.
너무 미인이세요.
예쁘게 봐주세요.
오늘 투어를 맡게 된 아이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너무 미인이세요.
예쁘게 봐주세요.
어머, 어머, 여기도 오세요.
한 번도.
즐겁게 놀으라고.
진짜? 왜? 어머, 어머, 여기도 오세요.
안녕하세요. 악수 한번 해봐야죠. 안녕하세요.
두 어머니. 아. 어머니 알지, 영현이? 교수님?
알지요.
네네네.
진짜 오늘 어머님은 두 분이 또 오셨으니까 제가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일단
네. 아, 여기야? 어머.
어머, 어.
아, 여기야? 어머.
어머, 어.
어머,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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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물로 뵙다니.
아유, 우리 어머니.
너무 너무 똑같다. 너무 똑같다.
아유, 우리 어머니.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이고, 누가 봐도 리나 언니 어머니, 누가 봐도 영현이 어머니.
어머니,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팬이에요, 진짜.
<laughs> 아, 날씨도 좋고, 아, 진짜 완전 기대돼.
아, 너무 좋다. 날씨도 좋고. 네. 네, 와니 와니 와니
자, 누구시죠?
네.
와니.
네, 누구시죠?
아, 저 문재완이라고 합니다.
네, 문재환님,
네, 네.
여기 가이드님이 참 미인이시네.
문재환님. 네, 오늘 노랗게 이렇게.
너무 좋은데요?
아니, 끼를 왜 부리시는 거예요, 가이드신데 끼를. 아니, 누구한테 끼 부리시는 거예요?
아, 늘 부려야 됩니다.
아, 네네네네.
예, 네. 좋은 추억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예, 예.
기대돼. 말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도 남편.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야.
아, 네, 네.
서로다. 아니, 둘이 닮았다, 여기는. 둘이 닮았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예.
아, 네. 나르샤 남편 황태경입니다.
오.
목소리 안 들리죠?
안 들려요, 여기.
크게.
네. 안녕하세요. 나르샤의 남편 황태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음 되게 매력있다. 나는 맨날 살면서 고음을 듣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맨날 이러는데.
데뷔되네. 많이 데뷔되네. 네. 지금 몇 년 차죠, 결혼?
저희 8년이요.
아, 진짜 오래됐다.
아직 신혼부부 같아요.
그러니까.
느낌이.
그리고 남편분 되게 잘생기고 머리숱도 되게 많아.
저 죄송한데 이벤트 치려고 계속 상황.
아, 계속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
어머, 똑같이 생겼어. 어머, 어머, 너무 똑같아. 어머.
와, 진짜 여기야말로 붕어빵이다.
어머, 똑같이 생겼어. 와, 너무 똑같아. 어머, 어머.
특히 여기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
저희 언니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가 좀 가보겠습니다. 이게 잘 안 들려가지고.
가이드셔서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박초아 언니 박세아입니다.
너무 예쁘다. 둘이 똑같아.
이름 너무 예쁘다.
세아 좋아. 웃는 게 똑같다, 웃는 게.
너무 똑같아. 예뻐.
진짜 많이 닮았어요.
그래요?
너무 똑같아.
그리고 제가 아까 저기 뒤에 살짝 봤는데 리액션도 똑같아요. 그리고 뭔가 반응하는 것도 똑같아요. 역시 피는 못 속여요. 네.
깜짝이야.
자, 그럼 출발 전에 다시 한번 인원 체크를 위해서 채리나의 1인 김소영 어머님. 네. 자, 놀던언니 투어를 위해서.
네. 네.
자, 하나씩 걸어주시고요.
네.
자, 다음에 이영현님, 정기래님. 자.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지혜님, 문태화님.
준비 진짜 많이
아, 네. 아우.
아이, 고맙습니다.
아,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고맙습니다. 저도 서로 연예인.
서로 연예인.
네, 나르샤 그리고 황태경님, 네, 초아 씨, 박세아 씨.
네.
네, 이렇게 총 10분 출석 확인이 완료되었고요.
네.
저희 이제 버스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여행 어디로 가요?
제가 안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어디로 하는 거야?
카메라 있는데 앉으면 되지 않을까?
안전벨트를 무조건 매야 돼.
응, 당연하지.
엄마 자켓을 벗어. 지금 여기 안에 있으면 오래 있으니까 이렇게 팔만 빼놓고 있어.
응, 이렇게.
응.
내가 해줄까? 됐어, 됐어, 됐어.
안녕. TV 나오는 거야. 테레비 나오는 거야, 테레비.
어색하다.
위에서 이렇게 하면은 내가 필 받으면 노래 불러?
오빠?
아, 예를 들어서 보통 <laughs> 아니 이런 버스 이용하면 아니, 나 이런 걸 한 번도 안 타봐가지고.
나도 처음 타봐. 어머, 하우링, 하우링.
자, 여러분 너무 설레이시죠? 자, 다 함께 소리 질러!
Somebody do it! Do it, do it!
아니, 저기 끼는 부리지 마시고요.
어머니들 있는데 끼를 너무 부리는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해? 가이드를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너무 너무 턴을 많이 돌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무것도 아니었던데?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가이드로서 오늘 일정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산수유 마을에 도착할 예정이고요. 1시간 자유시간을 가진 후에 다시 여기 버스로 모여주시면 또 우리가 이천으로 또 이동을 해서 이천 쌀밥, 쌍다리 휘어지는 쌀밥 정식을 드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무리는 또 숯가마 찜질로 이렇게 오늘 여행 화끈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숯가마 거기 라면도 있지 않아?
갑자기 라면을?
아니, 왠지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서 없으면 할 수 없고. 나 오늘 하고 싶은 말이 많아. <laughs>
야, 술 좀 먹여야겠다.
우리 또 근데 패키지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또 뭘까요?
상품, 상품 뭐 이런 거 있지 않나요?
가장 중요한 거는 서로 싸우지 않는 겁니다.
네.
오늘 좋은 날인데 누구 하나 싸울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 가족여행이 시간이 좀 지날수록 이제 싸울 수 있는 확률이
네.
그렇죠.
많아요. 특히나 이제 부부 동반들이 몇 분 있기 때문에
네네네네.
네, 네.
조금 그걸 눈여겨봐 주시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오늘 사실 약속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시간 엄수.
예, 꼭 이탈자 한 명씩 꼭 생기잖아요.
있어요, 있어요.
패키지 여행 하다 보면.
딴 데 가고 막.
사실 저는 오늘 가장 걱정되는 게 나르샤 부부.
저희요?
예.
왜죠?
아직도 굉장히 화끈하시다고 들어가지고 혹시 중간에 MT를 가시지 않을까.
저희요? 네. 어머머머!
바로 알아들으시네요? 바로 알아들으시네요?
<laughs> 학습이 됐어.
엄마 MT가 뭐냐면 모텔 줄임말이야.
그러신 것 같은데요. 아.
화끈해서 중간에 모텔 가지 않겠네.
어머니, 아니, 근데 우리 어머니도 알고 보면 MT를 좋아하셨을 수도 있어. 어머니 MT도 좋아하셨을 수, 엄마도
좋아하죠. 몰라 같아. 아니야.
젊었을 때 어머니도.
아무 대답을 하지 마.
오늘 약속 꼭 지켜주시길 바라고요.
네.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많이 신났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우리가 또 이런 협력을 중요하는 또 단체 여행이다 보니까 오늘 또 가족 여행을 위한 5계명 한번 함께 외쳐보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언제 도착하는 거니?
언제 도착하는 거니?
금지입니다. 땡. 음식이 짜다.
음식이 짜다.
금지! 겨우 이걸 보러 여기까지 왔니? 돈 아깝다. 돈 아깝다.
돈 아깝다.
네네네. 이 돈이면 집에서 해먹는 게 낫겠다.
집에서 안 하는데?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혹시
집에서 안 하는데. 눈 찔러봤어.
몇 분이나 남았어요, 도착?
아까 얘기하지 말랬잖아요.
아, 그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아이비.
근데 초아는 형제들이랑 진짜 많이 싸우잖아, 사실.
네.
네. 맞아, 자매랑.
많이. 자매 장난 아니잖아, 자매 싸움도.
저희 언니랑 거의 안 싸웠었어요.
초아가 그때 술 취했을 때 연말에 친언니 얘기했었는데 진짜 언니에 대한 그 애착과 사랑이 장난 아니더라고.
네.
몇 살 터울이야?
저희 2살이요.
옷 때문에도 엄청 싸우잖아. 왜 내 옷 입고 왜 나갔어? 이거부터 아, 체형이.
체형이 좀 달라가지고.
아니, 우리 초아 언니 세아 씨는 우리 초아 소개팅 좀 해줘요.
아니 진짜 제가 어떡해요.
남편 친구도 없어? 괜찮은 사람?
아, 없어요. 근데 남편이 저랑 동갑이에요. 같은 학년. 네. 같은 학년이라서 친구가 다 똑같아요.
아, 그래?
네. 연하남이에요. 연하남.
오,
아, 남편 연하남이에요?
네.
살아보면 연하남도 괜찮은 것 같아.
형부 연하세요?
저는 정신이 연하.
아니, 한마디 한마디 하면 네 눈치를 계속 봐.
나는 그게 나 왜 쳐다봐?
아니, 얼마나 잡으시는 거예요?
왜 나를 쳐다본지 몰라. 내가 뭐 혼내?
아니, 우리 옆에 쳐다보면 누구 쳐다보겠어, 그러면?
아니, 과도한 멘트를 내가 좀 주의하라 그랬거든. 과도한 멘트 좀 주의해라. 다른 사람도 멘트 해야지 왜 자기만 하려고 그러냐.
아니, 형부 그때 집에서 뵀을 때보다 살이 더 빠지셨어요, 그죠? 우리 그때 봤을 때보다.
그때보다 한 2kg, 2kg, 1kg 빠졌어요.
그치?
네.
그때보다 더 빠졌어.
우리 와이프랑 살면 빠져요.
아니, 나 너무.
아니, 주차장에서 만났는데 차에서 내리자마자 혼났대.
아니, 내리자마자가 아니고 정확하게 얘기하면 차에 타서부터. 지금 1시간 동안 계속 혼나다가 내릴 때 한 번 더 혼나고.
내릴 때 뭐 때문에 혼나셨어요?
왜 혼났지, 우리 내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네.
기억 안 나, 나는.
기억이 안 나. 하여튼 혼나.
아니, 집에서 나올 때는 양말을 여기다가 자주색을 신어서 아, 그 색 말고 그레이색을 신고 와라. 그래서 그레이색 못 찾아서 또 신겼고 그다음에 나오는데 잠바를 안 입고 나온 거여서 추운데 잠바를 입고 와라. 그래서 어떤 잠바를 입니? 해서 네이비 잠바를 입어야 돼. 네이비 잠바 뭐지? 그러면서 또 들어갔어.
근데 상가 들어가면서 네이비는 어떤 색깔인가 막 생각했었어. 네이비는 무슨 색깔? 나한테 네이비가 있었나? 막.
아, 근데 진짜 뒤에서 보니까 더 웃기다. 얘기는 하는데 자꾸 시선은 언니한테 가 있어.
와이프야 나도 너무 가끔 너무 막 너무 혼내면
알았어, 혼내지 않아. 시원하게 에어컨 좀 쐬고 있어.
형부 MBTI 어떻게 되세요? ENFP?
INTP INTP인가? 맞을 거예요.
나 몰라.
아, 몰라? 그리고 우리 와이프가 그 엄격한 관리자. 너무 관리해, 너무.
너무 관리해. 근데 나는 약간 간호사인데 왜 헌신을 다하는 간호사 같은 나이팅게일 같은 그런 성향이 있는 거야.
아니, 와이프 아니고 엄격한 관리자가 맞아. <laughs>
아니래, 아니래. 두 가지가 있어. 그래서
근데 내가 아는 왜 와이프는 왜 나한테 헌신을 안 해줘? 그런 와이프는 어디 있어?
오빠랑 결혼한 게 헌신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아, 맞네. 아, 맞네.
잘 생각해야지. 잘 판단하고.
아, 맞네, 맞네.
잘 생각하고.
아, 금방 이해했어. 나 금방 이해했어.
여기 지금 유튜브 보는 거 같지 않아?
잘 생각하고 얘기해. 잘 생각하고
알겠습니다.
언니,
얘기해.
알겠습니다.
관종 언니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
아니 그러면 나르샤는 남편이랑 대부분 다 잘 맞아. 이렇게 안 맞고 이런 건 없어? 8년 차면 좀.
이거는 이제 남편이 한번 대답을 해볼게요.
남편한테 한번 얘기 들어볼게요.
네.
안 맞으면 안 돼요.
그게 무슨 말이야?
다, 네.
아, 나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laughs> 그죠, 그죠.
나 정확하게 이해했어.
네.
안 맞는 건 없어.
<laughs> 맞아야 해요.
이 세상에 그거는 존재할 수가 없어.
맞아야 하고. 네.
<laughs> 좀 이따 우리 자유시간 있잖아요. 저는 따로 우리 만나서 따로 우리끼리 가야 돼.
채널 S.